하루 만에 럭드가 4개가 가서 지금 예전에 리빙이가 빌려준 캐리어랑 제 캐리어랑 해서 들고 지금 자정깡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사실 강남에서 할 줄 알았는데 홍대밖에 안 해가지고 그냥 홍대 가서 리빙이랑 자고 아침에 리드밀 가고 이제 리드밀부터 하나씩 돌아다니기로 했습니다. 진짜 레전드네요. 아니야, 하고 찍고 있단 말이야.
네.
짠.
붙이다가 오니까 붙이고 계시더라고.
짜잔.
한빈아, 어디니? 어디니? 어디니?
짠.
Let's go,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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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et's go. 저부터 할까요? 생각해봤어요? 디지팩부터.
I have a car.
디지팩부터.
Let's go.
솔직히 기대는 없고. 하오한테 하오가 나온 적이 한 번 있었나?
모르겠다. 디지털 많이 안 까봐서.
아, 많이 까보긴 했는데. 이번엔 2장 들어가지고 원래 있는 거고.
도키도키, 도키도키, 도키도키. 어? 누구야?
유진이다.
유진이다. Hi. 이쁘다. 하나 더 있지 않아?
하나인가? 나 2개로 알고 있는데? 그 공정화자였나?
아.
유진이다.
어? 유진쌤?
유진쌤?
오.
까드릴까요, 대신?
네, 까주세요.
과연 한민이한테는
한빈아! 난 한빈이에게 한빈이를 바란다.
하나, 둘, 셋!
어? 건욱이.
건욱이
지웅이다. 오. 맞지, 지웅?
역시 잊지 않고 찾아와요. 위에 거를 제 걸로 할게요.
아, 네.
네.
예, 이건 네 거네요. 자, 짱 거 먼저 까볼게요.
앨범이 신기해요.
굉장히 크고 무거워 보이는데.
이게 뭐 여는 게 다 다르다고 하더라고.
열어봐, 열어봐. 오.
규빈이가 있고요.
아, 이것도 랜덤이야?
그렇게?
아, 맞네. 랜덤이네, 역시. 오, 오.
헉!
왜? 뭔데? 나도 보여줘.
하오가 아니에요. 렌즈킬러는 하오가 나왔고, 하나, 둘, 셋.
오.
규빈이?
오.
규빈인가 봐, 다.
규빈 세트다. 규빈이 잘 나왔다.
규빈 세트가 나왔고요. 자, 이제
이게 제 겁니다.
내 앨범 진짜 무겁다. 저번 거보다 무거워.
큰일 났다.
하자 확인해야 되나?
아, 봐봐. 혹시 몰라. 그냥 큰 거 있는지.
아니, 없는 것 같아.
없어, 없어? 만약에 Zhanghao 있으면 어떡할 거야?
바꿔주세요. 설마! <laughs> 여기 설마! 어, 아니야.
규빈이다. 태래다. 이건 누구야?
규빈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Zhanghao 나오면 어떡할 거냐 했는데, 아예 개소리였고요.
다음, 제 거.
이거 또 짱쿠 먼저 까볼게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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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규빈이 왜 이렇게 잘 나와?
규빈이 진짜 많다, 여기. 건욱이.
건욱이.
이거 매튜 아니야? 맞네.
네.
네, 알겠습니다. 저 깔게요, 이제. 열어라. 같이 봐요.
하나, 둘, 셋.
Zhanghao. 지웅이다. 한빈이다.
좋겠다.
왜 귀여워? 존나 귀여워.
축하해요. 다음.
다음.
이제 내 거. 마지막.
가보자. 하오야, 한 번쯤은 나와라.
진짜 한 번쯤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효도해라. 이건 어떻게 알아? 오. 효도, 효도.
나왔어.
오.
제가 원하는 게 아니긴 한데요.
나 유진이 오늘 너 다 많이 나왔다, 유진이도.
네.
효도 보이, 보여주세요.
효도보이.
끝. 유진이도 잘 오네. 역시 너의 첫 픽.
역시 나의 첫 픽.
과연 나는 무엇이 나올까요? 똑똑한 비라.
하나, 둘.
유진이다.
야, 진짜 빠짐없이 나온다.
난 널 잊었어.
아, 어쨌든.
이건 누구야? 아, 이것도 건욱이구나.
아, 여기.
아, 나 아까 하다가 심했어? 바로 바꿔준다.
아, 하자, 아니, 하자 있는 거는 규빈 얼굴에 이렇게.
그러니까 바로 바꿔준 다음에.
자, 누르셨나요?
근데 그냥 그 두 개를 그냥 다 가져가 버린 거야?
응, 아예 그냥 가져가.
그러니까 아예 새 거를 주고. 과연 그녀의 운명은?
과연?
과연 그녀의 운명은? 그쵸. 하나, 둘, 셋. 하나 다음. 야, 미쳤다. 같이 있네? 정신병 걸린다. 왜 같이 있죠?
조용히 해! 찍고 계신가요? 자, 민트색. 이게 무슨 버전 이름이 있긴 하거든?
아니, 아직 우리가 민트색.
이걸 이렇게 열면 돼요. 이건 아까 유진이었나?
야, 이름 써져 있어, 거기에.
유진이. 유진이. 이거는 초판 패치 한정.
이거는 단체네요. 단체고 CD인가 보다. CD가 들어있어. 두껍네. 이렇게.
사진 많이 준 건 고마운데 너무 무거워요.
팔 진짜 많아. 와, 신기하다, 이거 봐.
빨리 봐봐. 뭐가 신기해?
뚫려있어요.
뭐야?
이렇게. 와우.
와우, 미남. 와우.
팔 진짜 많다. 와우.
미남, 미남.
미남, 미남.
미남?
미남, 왜 웃어?
아니, 네가 너무 좋아해서. <laughs> 좋으세요?
네.
미남, 미남.
아, 다 이렇게 뚫려있나봐. 이런 식으로 미남들이 가득 있습니다.
미남, 미남.
귀여워.
귀여워. 미남.
진짜 귀엽다, 이거.
미남, 미남.
완전 귀여워.
저 모자도 잘 어울린다.
그치?
요즘 아이돌 저 모자 많이 쓰더라고.
이렇게. 아이고, 다 있고.
근데 진짜 많다.
다음. 흰 색깔. 이거는 이게 제 건가요?
에, it's you.
저에겐 리키가 나왔고요. 테레가 나왔네요.
이거 스티커 테레.
다 단체, 아, 예쁘다. 이게 있고. 헉, 진짜 잘생겼다.
Wow. Oh my. 미남, 미남.
미남, 미남. 이렇게 미남들이 쫙. 미남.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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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흰색이 제일 예쁜 것 같아, 나는.
흰색이 너무 예뻐. 응. 하오 어디 갔어?
네가 지나친 거 아니야?
하오가 맨 앞에 있어. 어?
김지용 다음인가 본데?
지용이 다음이 지금 규빈이었는데?
뭐야?
봐봐, 뭐야? 순서가 왜 이래?
계속 넘겨봐.
어디 갔어?
리키인데?
여기 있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뭐야, 순서 왜 이래요?
아련. 아련. 아련.
아유. 아.
미남, 미남.
매출 진짜 귀여워.
매치 이거 보니까 좀 미남.
이렇게? 세 다 잘 나왔어.
테레, 테레. 역시 흰색이 제일 나아. 건우이 갑자기 1대 나오게 생겼어.
와우, 너무 잘 나왔어. 규진. 다 이렇게.
유진 미남. Good. 다음.
또 다음. 검정 앨범. <laughs> 저는 규빈이가 나왔고요.
검정 색깔. 예.
이렇게 뺄 수 있나봐요. 단체 사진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CD. 잘 나왔다, 테레. 이렇게. 와우.
와우. 이거 순서가 근데 진짜 맘대로네.
아, 여기 있었어.
와우, 미남, 미남. Oh my god, 미남.
와우. 그 다음에 하오가 있겠죠? 아, 있네. 이거 순서대로 있네.
미남, 미남. 진짜 사진 많다.
이런 식으로 다 있습니다.
미남이 많네요.
짠.
총 10장 맞으시죠?
네. 그럼 내가 더 하면 되잖아.
10개 골라서 뽑아주시면 돼요.
내가 5개 할게.
5개씩 나누자. 나 이 연달아서 해야지.
그게 나을 수도 있어.
아니야, 이거. 됐다. 나 대신 열어.
나부터 할게.
어.
꽝이다.
아, 꽝도 있구나.
아니, 그냥 3등이 나와야 될 것 같은 3등 안에. 될 리가 없지.
내일이 인블룸입니다.
아, <laughs> 네.
맞죠?
아, 꽝이야.
저 잘 좀 뽑아봐. 나 응원봉 갖고 싶어.
꽝이야. 꽝이야. 너 될 수도 있어.
이제 나 됐으면 좋겠다.
꽝.
예.
꽝.
예.
3등.
오! 우와!
꽝. 꽝.
와! 나 비트로도 5,000포인트. 뭔가 지훈이의 한빈이가 있을 것 같아.
제가 먼저 보면 안 돼요? 저는 매튜요.
하긴 그 둘은 가까우니까요.
한번 이렇게 털면 나오거든? 한번 해봐.
아, CD 나오네, 여기.
하나, 둘.
하나, 둘, 셋! 어? <laughs> 진짜네?
진짜 내 말이 맞았지? <laughs> 진짜네? 나도 뭔가 매튜가 나올 것 같았어. 내 말이 맞았어. 넌 내 말을 들어야 해. <laughs> 넌 내 말을 들어야 해.
아, 둘이 가까우니까요, 아무래도.
왜요? 그런 발언 하지 마세요.
아유, 같은 멤버잖아요.
아, 그쵸, 그쵸. 아, 규빈이는요?
아, 규빈이도 가깝죠.
그치, 근데 규빈이 이거 아까 안 나왔던 거다.
귀엽네. 근데 너무 뭐야 해야 되지?
짠.
그 하얗게 하는 필터를 많이 쓰신 것 같은데.
짠.
아, 그래도
짠. 옹양양 씨에게 개봉 앨범을 드리겠습니다.
나 이거 싸게 샀으니까 좋아요.
네, good.
제가 5,000포인트 당첨이 돼서요.
Good.
안녕.